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14일 입후보 예정자와 선거사무 담당자 등을 대상으로 제20대 대통령 선거 입후보 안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설명회에서는 후보자 등록, 선거운동, 재외선거운동 등의 내용을 중점 안내했습니다. 중앙선거방송 토론위원회가 지난 18일 제20대 대통령 선거 제2차 정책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청년 정책과 저출생, 고령화 대책을 주제로 시간 총량제 토론 및 주도권 토론 방식으로 각각 진행됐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설 명절을 전후해 정당, 국회의원, 후보자 등이 법을 몰라 위반하는 일이 없도록 관련 법규와 주요 위반 사례 등을 안내하고 예방활동을 강화합니다. 사전 안내에도 위법 행위가 발생할 경우에는 고발 등 엄중하게 조치한다는 방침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정치관계법 안내 자료를 문자메시지로 전송하는 똑똑한 선거법 알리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2022년에는 대통령 선거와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대비해 1월부터 5월까지 월 2회 시기별, 사안별 법규 정보를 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오는 3월 9일 실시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의 후보자 등록이 2월 13일부터 14일까지 이틀간 진행됩니다. 후보자 등록을 위해 필요한 신청서나 선거운동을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많을 텐데요.
이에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1월 14일 입후보 예정자와 선거사무 담당자 등을 대상으로 입후보 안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그 현장 다녀왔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14일 한국프레스센터 국제회의장에서 제20대 대통령 선거 입후보 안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제20대 대통령 선거 입후보 안내 설명회는 정당, 무소속 입후보 예정자와 선거사무 담당자를 대상으로 진행됐는데요. 이날 설명회는 입후보 예정자뿐만 아니라 선거사무 전반을 담당하게 될 실무 책임자들이 관련 업무를 이해하고 적법하게 처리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한 자리로 후보자 등록 방법, 선거운동 방법, 재외선거운동, 선거방송 토론, 선거 여론조사 등 선거사무와 선거비용 등 정치자금, 회계보고, 인터넷 선거보도 등을 자세히 안내했습니다. 한편 오늘 3월 9일 실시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의 후보자 등록은 2월 13일과 14일 이틀 동안 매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됩니다.
후보자 등록을 마친 후보자는 2월 15일부터 선거일 전일인 3월 8일까지 공직선거법 등이 정하는 범위 내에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는 국민의 알 권리 충족을 위해 공직선거법에 따라 선거가 있는 시기에 정책토론회와 후보자 대담, 토론회 등 다양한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오는 3월 9일 실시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와 관련해 지난 18일 제2차 정책토론회를 개최했는데요. 관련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지난 18일 제20대 대통령 선거 제2차 정책토론회를 MBC 스튜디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청년 정책과 저출생 고령화 대책을 주제로 시간 총량제 토론 및 주도권 토론 방식으로 각각 진행됐는데요. 제20대 대통령 선거 제2차 정책토론회에는 더불어민주당 김성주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정책본부 수석부 본부장, 국민의힘 원희룡 선거대책본부 정책본부장, 정의당 배복주 부대표, 국민의당 구형모 최고위원, 민생당 강동호 정책위원장이 참석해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KBS MBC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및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의 유튜브 등에서 동시 생중계된 이번 토론회는 한국선거방송에서는 녹화 중계로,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에서는 다시 보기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한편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주관 제20대 대통령선거 제3차 정책토론회는 2월 3일에 개최될 예정입니다.
설 명절이 되면 명절 인사나 선물 등을 주고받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정당이나 정치인 등은 이 명절 선물이나 인사를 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자칫하면 공직선거법 위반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설 명절을 전후해 위법 행위에 대한 특별 예방과 단속 활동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설 명절을 맞아 정치인 등이 설인사 명목의 명절 선물을 유권자에게 제공하는 등의 위법행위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보고 전국적으로 특별 예방 단속 활동은 강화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정당 국회의원, 지방의회 의원, 지방자치단체장 입후보 예정자 등에게 관련 법규와 주요 위반 사례를 적극 안내하여 법을 몰라 위반하는 일이 없도록 사전 예방 활동에 주력할 예정인데요. 사전 안내에도 불구하고 위법 행위가 발생하는 경우 고발 등 엄중하게 조치할 방침입니다. 이번 설 명절에 국회의원, 지방의회 의원은 그 직과 성명을 밝혀 귀성 환영 현수막을 의원사무소 외벽에 게시할 수 있고, 정당은 명절 현수막을 해당 정당의 당사에 게시할 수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의례적인 명절 현수막을 지방자치단체의 명의로 지방자치단체 청사의 외벽면에 게시할 수 있고, 국회의원, 당원협의회장 등이 자신의 직과 성명이 표시된 의례적인 명절 현수막을 거리에 게시할 수도 있는데요.
다만 국회의원 등이 제20대 대통령 선거 또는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입후보할 예정이라면 공직선거법에 위반됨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한편 명절 인사를 빙자해 입후보 예정자의 명의를 밝혀 현수막을 게시하거나 국회의원, 지방의회 의원이 의원사무소를 방문하는 선거구민에게 기념품 선물을 제공하거나 선거구민 또는 선거구민과 연고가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귀향 귀경버스를 무료로 제공하거나 대합실 등에서 다과 음료 등을 제공하는 등의 행위는 공직선거법에 위반되기 때문에 할 수 없습니다. 특히 올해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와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만큼 선거관리위원회는 입후보 예정자 등의 택배를 이용한 선물 제공 등의 기부 행위를 중점 단속하고 사안별로 고발 등 엄중 조치할 계획입니다. 또한 금품이나 음식물 등을 제공받은 사람에게는 최고 3천만 원의 범위에서 50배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되 자수한 사람에게는 사안에 따라 과태료를 감면해주고 위법행위 신고자에게는 최고 5억 원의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설 연휴 기간 중에도 선거법 위반 행위에 대한 신고 접수 체제를 유지한다면서 선거법 위반 행위를 발견하면 전국 어디서나 1390번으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정치관계법 안내 자료를 문자메시지로 전송하는 똑똑한 선거법 알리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 실시되는 양대 선거를 대비해 2022년도 똑똑한 선거법 알리미 서비스에서는 어떤 내용을 안내하는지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법규 포털에서 제공하는 정치관계법 안내 자료를 문자메시지로 전송하는 똑똑한 선거법 알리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똑똑한 선거법 알리미는 수요자 중심의 법규 안내 문자 전송으로 대국민 선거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시기와 상황에 맞는 알기 쉽고 정확한 법규 정보를 안내하고 있는데요. 올해 실시하는 대통령 선거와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대비해 1월부터 5월까지 시기별 사안별로 월 2회 전송할 계획입니다. 똑똑한 선거법 알리미 서비스 대상자는 예비후보자와 후보자, 선거사무 관계자, 국회의원, 국회의원 보좌직원, 정당 관계자, 언론인 등인데요. 최근 질의회답 및 운용 기준, 시기별 사안별 정치관계법 주요 사례, 제20대 대통령 선거 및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일정과 현안 사항 등을 안내합니다. 또 올해 10월부터 12월까지는 내년 실시하는 제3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와 관련한 법규 정보를 월 1회씩 제공할 계획입니다. 똑똑한 선거법 알리미를 받고 싶은 사람은 본인이 직접 선거법규 포털 시스템에 접속하여 신청하면 됩니다.
국민이 선거관리위원회에 기탁하는 정치 자금을 기탁금이라고 합니다. 이 기탁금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분기별로 정당에 지급하는데요.
지난 14일 2021년도 4분기 기탁금 모금액을 정당에 지급했습니다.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2021년도 4분기 기탁금 2억 5,700여만 원을 정당에 배분 지급했습니다. 기탁금은 국회의원 후원회 또는 중앙당 후원회 등에 기부하는 정치후원금과 다르게 선거관리위원회에 기탁하는 정치자금인데요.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 당원이 될 수 없는 공무원이나 사립학교 교원도 기탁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기탁금 모금에 필요한 비용을 공제하고 정당의 교섭단체 구성 여부, 국회의석수, 직전 국회의원 선거 득표율에 따라 각 정당의 기탁금을 지급합니다. 2021년도 4분기 정당별 기탁금 지급액은 더불어민주당 1억 1,600여만 원, 국민의힘 1억 300여만 원, 정의당 1,700여만 원, 국민의당 750여만 원, 열린민주당 720여만 원, 기본소득당 17여만 원, 시대전환 17여만 원, 민생당 500여만 원입니다. 2021년도 국민 총 3,661명이 맡긴 기탁금은 모두 4억 1,900여만 원인데요. 이 중 10만 원 이하의 기탁금은 98.8%를 차지했습니다. 기탁금은 연말정산 시 기부금액의 10만 원까지는 전액을, 10만 원 초과분은 해당 금액의 15%가 세액공제됩니다. 소액 다수의 정치자금 기부 문화를 실현하는 기탁금 기부는 정치후원금센터 홈페이지를 통한 계좌이체나 신용카드 결제, 카카오페이, 페이코, 네이버페이 등 간편결제 서비스, 휴대폰 소액결제 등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공직선거와 관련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선거공학적으로 풀어드리는 선거공략집입니다.
오늘은 선거운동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선거운동은 공직선거에 출마한 후보자가 당선되거나 후보자를 당선되게 하거나 되지 못하게 하기 위한 행위를 말합니다. 유권자 여러분, 저를 꼭 선택해 주십시오. A 후보자에게 한 표를 부탁합니다. B 후보자는 절대 찍으면 안 돼와 같은 행위가 모두 선거운동에 해당하는데요. 그럼 선거운동은 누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법에서 금지 또는 제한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자유롭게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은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사람에 관한 규정이나 선거운동의 방법을 제한하는 규정 등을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거운동을 규제하는 이유는 선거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인데요. 선거의 공정성 없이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선거의 자유도, 선거운동 등의 기회균등도 보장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선거운동은 법에 정해진 선거운동 기간 동안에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온라인 등을 이용하여 선거운동 기간이 아닌 때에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데요.
자신 또는 타인이 개설한 인터넷 홈페이지 또는 게시판, 대화방 등에 글이나 동영상 등을 게시하거나 글, 동영상 등의 선거운동 정보를 전자우편으로 전송하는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문자메시지로 선거운동 정보를 개별적으로 전송할 수 있고 옥내나 옥외에서 개별적으로 말로 하는 선거운동을 할 수 있고 오후 11시부터 다음 날 오전 6시까지를 제외하고 송수화자 간 직접 통화하는 방식으로 전화를 이용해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중 말과 전화로 하는 선거운동은 2020년 12월 공직선거법이 개정되면서 선거일이 아닌 때에 상시 허용됐는데요. 말과 전화로 하는 선거운동을 상시로 허용한 것은 국민의 높아진 정치의식과 변화된 선거 환경을 반영하고 선거운동의 자유를 더욱 확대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선거운동을 할 때는 허위사실의 공표나 비방에 이르지 않아야 하며 선거운동의 대가로 법에서 정한 수당이나 실비 외에는 제공받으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선거공략집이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3월 9일 실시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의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을 마친 예비후보자는 선거사무소 설치 등 법에서 정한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일부 지역에서는 대통령 선거일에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를 동시에 실시합니다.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는 1월 31일까지 당선 무효나 사직, 사퇴, 사망 등으로 선거 실시 사유가 확정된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제20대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자 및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통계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제20대 대통령 선거 제3차 정책토론회를 2월 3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KBS 스튜디오에서 개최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정의당, 국민의당, 열린민주당, 민생당을 대상으로 하는 제3차 정책토론회는 정치, 외교, 안보 분야를 주제로 진행되며 KBS와 MBC가 동시 생중계하며 한국선거방송 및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유튜브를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는 3월 9일 실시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와 관련해 정당 후보자를 위한 선거사무 안내 책자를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선거사무 안내 책자에는 후보자 등록, 선거운동, 선거와 관련한 정당 활동의 제한, 재외선거, 정치자금, 후원회를 통한 후원금 모금, 선거 여론조사 등의 내용이 실려 있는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예비후보자를 위한 선거사무 안내 영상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와 선거연수원 온라인 교육 포털에 게시했습니다. 선거사무 안내 영상은 예비후보자 등록, 선거운동 및 위반 행위 예방 단속, 후원회를 통한 후원금 모금 안내, 선거 여론조사의 이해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입후보 예정자 등은 선거연수원 온라인 교육 포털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대비해 후원회 설립 가이드북과 안내 동영상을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후원회 설립 가이드북은 정치자금법 개정에 따라 확대된 예비후보자 후원회, 후보자 후원회 설립의 전 과정을 알기 쉽게 수록했는데요. 가이드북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다운받을 수 있으며 알기 쉬운 후원회 설립 가이드북 안내 동영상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 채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정치자금법에 따라 중앙당은 오는 2월 15일까지 후원회를 둔 국회의원과 후원회, 시도당은 오는 2월 3일까지 정기 회계보고를 하여야 합니다. 대상 기간은 후원회의 경우 2021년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이며 정당과 후원회를 둔 국회의원은 2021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정기 회계보고 시에는 정치자금 수입과 지출 상세 내역을 영수증, 증빙 서류와 함께 관할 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하면 됩니다. 누구든지 회계보고 공고일로부터 3월간 정치자금의 수입, 지출 내용 및 첨부 서류를 관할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17일 대선주조 본사에서 제20대 대통령 선거 홍보 협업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식에는 부산시 선관위 사무처장, 대선주조 대표 등이 참석해 투표 참여 홍보에 대해 상호 협력하겠다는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협약에 따라 대선주조는 투표해요 대선, 함께해요 대선이란 문구를 인쇄한 주류 제품 200만 병을 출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사동에서 지금 40여 년째 표구사를 운영하고 있는 이경섭입니다. 표구사는 이제 작품이나 그림, 서예 등등을 가져오시면 그 작품에 맞게끔 배색이나 액자 후레임이나 그걸 맞춰서 드린 게 더 돋보이게 만드는 것이 작품의 생명을 불어넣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업 시간은 작품 하나 맡기면 보통 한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작품이 오면은 일단 배첩부터 해서 액자 맞추고, 그다음에 이제 비단도 붙이고, 완성이 되면 나중에 유리까지 완성하고, 그래서 보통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잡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제가 작업하는 공간이고요. 이런 보통 이제 하루 종일 서서 일을 합니다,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항상 클래식 음악을 틀어놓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주 옛날 작품 같은 거 이렇게 오면은 이제 또 세탁 과정도 있거든요. 찢어지고 그런 걸 원상 복구했을 때, 드렸을 때 제일 만족감을 느끼죠. 인사동은 일제시대 때부터 문방사우, 필방, 지엽사, 표구사, 화랑, 골동품 가게 있던 전문적인 인사동 길이거든요. 78년도부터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인사동에서 표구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 역사를 다 알고 있다고 보죠. 바람이라는 것은 뭐 가족들 다 건강하고 제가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하여튼 뭐 꾸준히 일할 수 있는, 안 아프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인사동에 사람 더 오시는 분들은 좀 적은데요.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없어져 가지고 옛날처럼 세계 사람들이 다 인사동에 오셔가지고 구경하시고 완전히 활성화됐으면은 굉장히 좋겠습니다. 인사동 많이 와주세요.
오늘 한국선거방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